안녕하세요. 강희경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절기 중 열세 번째 절기인 입추입니다. 정현복 시인의 입추의 기도라는 시를 함께 나누며 날마다 말씀과 함께를 시작합니다. 입추의 기도, 정현복. 여름 한복판에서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자연의 계절 변화에 담긴 뜻을 헤아리게 하소서. 첫 걸음마를 뗀 가을 갓난아기 같지만 무럭무럭 잘 자라서 멋진 계절이 되게 하소서. 인생을 살아가다가 너무 힘든 때를 만나더라도 고통과 슬픔의 한가운데서 희망을 선포하게 하소서. 어쩌면 예레미야 선지자의 마음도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십칠에서 십구 장 말씀을 통독하는 순서인데 십칠 장 오에서 십일 절을 중심으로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이 붙여진 예레미야 선지자의 사역을 세상적 관점으로 보면 그는 실패한 선지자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십여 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지만 그를 하나님의 선지자로 인정했던 사람들은 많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으로 생각한다면 그는 성공을 이룬 선지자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가 선포한 말씀과 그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오롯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 하나님을 떠난 사람과 여호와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의 모습을 은유적으로 설명하며 하나님이 어떻게 보응하시는지 선포합니다. 본문은 두 부류의 인간이 있음을 알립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저버린 폐류나 같은 삶을 사는 사람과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께 속하여 따르는 사람입니다. 선지자는 이들의 결말에 대한 경고와 축복을 놓치지 않고 전합니다. 여호와에게서 떠난 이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를 저버린 사람입니다. 자기가 세상의 주인이 되어 사는 돈과 명예, 권력 곁에서 끊임없이 그 힘에 매달려 질주하는 사람들이지요. 이런 삶의 진정한 만족과 평안이 있을까요? 성경은 이들 삶의 결국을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고 말씀합니다. 사막의 떨기나무는 발가벗은 사람, 곧 지속적인 태양과 타는 듯한 사막의 열기에 노출된 채 생존 가능성이 거의 없는 그런 사람을 암시합니다.
그래서 그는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결국 그 일이 오기 전에 죽고 맙니다. 그가 사는 곳이 간조한 곳, 메마른 곳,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진노의 불길로 인하여 그을리고 말라 비틀어진 메마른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저주스러운 삶으로 몰리는 욕망의 근원은 어디에서 비롯될까요? 그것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마음에서 기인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지 않는 마음이라 숨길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하겠지만 하나님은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행실대로 보응하시는 분이십니다. 마침내 마음이 부패하여 불의로 치부하는 자의 삶은 어떠합니까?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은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지요? 자기가 낳지 않은 알의 새끼를 부화하지만 곧 그 새끼들은 그 품을 떠난다는 격언을 통해 빗대어 하는 말씀입니다. 불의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은 자의 모든 소득 역시 순식간에 그에게서 빠져나가고 사라지게 된다는 말씀이지요. 그러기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지요. 여기서 마음으로 번역된 단어는 사실 콩팥을 가리키는 것인데요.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콩팥에 인간의 의지, 양심, 감정이 머문다고 생각했습니다. 심장은 생각과 지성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보여드리고 싶어하는 것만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애써 숨기고 싶어하는 것까지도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르는 사람은 어떠할까요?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에 비유됩니다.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않는 삶을 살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것은 삶이 무조건 늘 유쾌하고 풍족하다는 말은 아닙니다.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접지 않는 삶, 자기의 유익만을 구하는데 자신의 삶을 허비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기꺼이 의미 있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내어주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는 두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를 믿고 의지하며 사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길입니다. 예레미야가 제시하는 길은 생명의 길, 주님을 따르는 삶의 길입니다.
하나님께 자기 마음을 집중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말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 우위나 비교 열등감에 사로잡히지 않고 자족하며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살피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마음과 심장을 살피시고 우리의 행실과 행동에 따라 보상하시는 분이십니다. 자기의 형상으로 지음받고 구원의 은혜로 부름받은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을 즐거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루를 살더라도 주님을 향한 마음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존재로 살아가야지 않겠습니까? 이와 같은 삶이야말로 진정으로 성공한 삶임을 기억하고 반드시 이와 같은 삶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이, 우리의 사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앞에 우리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뢰하고 주님을 따르는 삶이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